응. 하나, 둘, 셋, 짠.
라고 적어줘.
잠깐만. 응.
깜짝이야.
랑.
핫할래?
응, 하자. <laughs>
제주항공에서 마지막 탑승 안내 말씀.
와, 마지막에 탔네.
그냥 해.
그냥 해.
얼마 뽑아? 3? 2천? 3천? 2천 뽑는다?
응.
안녕. 출발한다. 여기 대기 없나 본데?
그러게.
나는 4개 정도 시킴?
응. 봐봐, 요렇게.
음료수. 잘 시켰다.
그치? 야무지게 시켰네.
맛있다.
어때? 소감.
맛있어요. 존맛탱.
야, 우리 여기다 좀 이따 납작복숭아 있는지 보자.
아이고.
어, 뭐야. 세 개 있는 방이 맞아? 그니까.
진짜 뜨겁다.
와, 거의 그냥 한 침대네.
신발.
<laughs> 신발 여기.
그냥 신고 들어가. 그래도 view는 좋네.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나 여기 맨 끝에.
진짜?
어, 왜? 어, 그래? 나 여기가 좋아. 얘기하는 척해.
근데 빙수를 두 개 시킬 순 없잖아, 그치? 그냥 아이스 커피 시킬게.
그런 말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자, 먹자.
야, 이거 사진, 이거 단독 사진 하나 맞아, 이거 하나 찍어야지. 뭐가 찍어? 알겠어.
사진 담당 찍어.
근데 맛있을 것 같아. 별로 예쁘게 안 나오네. 그래? 근데 이런 거 하면은 좀 재미없지 않냐?
아, 중국 느낌 나네.
그러니까 진짜 좋은
응. 너네 왜 쿨하게 가자면서 10분 걸린다니까 안 가? <laughs> 아무 말이 없어졌어? 아, 그러네.
아.
This design.
디자인 실버. 있나봐.
어?
아.
큰 거다. 어, 있다, 있다. 있어? 어디, 어디?
아, 근데 검정색도 괜찮은데?
아, 근데 저거 검정색. 그래? 어.
너 확신이 없잖아. 얘가 알아봐줄 수 있어?
뭘 알아봐줘? 아, 아, 근데 뭐, 아니야, 굳이.
다른 매장에 있는지? 원래? 어?
어? 어때, 어때, 어때? 오.
비 오는 거 같아.
어.
더 올라가야 된대.
아.
신설기 나왔대.
아, 힘들어. 아. 아.
C5.
별로 안 먹어, 나는.
C7인데 괜찮을까?
나 C4.
한가.
힘 빠지네.
Happy birthday to you.
뭐가 뭐지?
고수 많은 거가 이 주문서가 있는 것 같은데? 모르겠네.
Okay.
이게 내 거 같은데?
너는 고수 있는 거 했어?
푸주 나 추가 안 했어.
너는?
어.
그럼 이건 내 거네 그러면.
이거 푸주 아니야?
응. 약간 조커 같아. 그 조커.
응.
<laughs> 맛있게 먹어.
됐어. 너 아, 나 못 먹어보겠어.
먹어보고 반응 좀. 왜?
할 수 있어. 그렇게 해서?
<laughs>
<laughs> 저 사람도 찍어.
안 돼.
이거 아껴 써야겠네, 그치?
응. 약간 김치찌개 냄새나.
마라탕 같을 것 같은데? 어때?
아, 어떠냐고 물어볼 것 같은데.
어우, 매워.
너 Happy Birthday 하면 좋을 것 같아.
매워?
아, 나 너보다 하나 낮은 거.
몇 단계 했는데? 왜? 진짜?
어때?
어, 맵네?
맛있어?
괜찮은데? 난 7단계.
어, 진심 맵네? 어디 갔어, 나?
몰라, 초반에 있는 아저씨한테 살아 했는데.
여기 봐라.
This one, how about this one?
너.
How much for me? Tell me.
10, 10, 45원.
Wow, yeah, this one okay. How about 25?
Bye.
Okay, 60.
60 해준대.
그치?
일단 기다려.
일단, 응.
60. 60.
아.
多少钱？
아, 어.
要多少件？60。60块钱多少件？可以吗？60块钱多少件？不可以。
또. 어디지? 저긴가 보다. 저기.
응.
좀.
휴지 있어?
<laughs> 끝. 돈 안 되지 않아? 아. 뭐야?
아, 이거는 카우키고 토마토는 어디지? 생긴 게. 근데 문 닫은 거 아니야?
아니, 아직 오픈 안 한대.
그니까. 아.
이거 가짜래?
어?
왜?
충격 사실. 오늘 안 연대. 오늘 public holiday여서 안 여는 데가 많을 거래.
응?
그리고 카우키 비싸고 맛이 없대.
헐. 오늘 공휴일이구나.
나보고 카우키 기다리냐고 하는 거야. 그렇다 했더니.
대박이다.
아, 진짜. 이거 타르트 어딨어? 아.
속 안 좋아서?
일단, 남겨놓자. 오, 대박.
진짜 잠깐만. 내가 볼게.
음.
맛있나?
응?
맛있어? 응. 음. 존맛이야? 응. 아, 진짜.
<laughs>
어? 들썩들썩. 아니, 너가
와. 어쩐지 저기 주차장에 사람들 내려오고 있더라. 우와, 사람 많네.
찍어줄까? 줄 선 건 아니다.
아, 그냥 여기 나오지 말라고?
邊個 be happy 啊？
뭐 시켰어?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이게 라지야?
아.
먹자.
음. 여기야, 여기?
어, 여기 맞아.
어, 아.
싸다. 아, 이거네. 양고기. 아닌가?
어, 맞아.
왜 이렇게 세 개 시켜? 어, 맞는지 한번 물어보고 싶어.
하나, 둘, 셋, 짠.
그리고 너무 없어 보인다, 뭔가. 뭐가?
佢哋就係唔知有咩好食啊嘛。
牛仔骨咯，羊肉串咯，佢啲最中意食嘅。
연골? 연골? 뼈? 본?
봉.
봉? 아, 봉. 이거 하나 합쳐버리자.
와, 대박, 대박. 아, 대박. 아.
셀카 찍을래?
Thank you. 이모, 이모, 이모.
Mother, mother.
Bye.
Bye.
되게 맛있어요.
아.
근데 이거 세 개?
아니, 이거 하나랑.
하나만?
你想叫西多散叫有咯，你話？
아, 이거 먹어 이거. 네, 이거 있어요.
하나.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뭐 있어요?
뭐가요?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랑 나머지 추천할 수 있어요?
네. 네, 또? 네, 추천 어떤 추천이에요?
그냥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배부른 거.
보통 홍콩 사람이 홍콩 이거 하고 이거 먹고.
그래, 그럼 이거 먹을래?
아니야. 빨리 임신해. 어. 돌아오면서 임신. 그니까.
多謝。
어. <laughs>